안녕하세요. Master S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순성 버디 부스터 주니어 카시트 Isofix입니다. 아이와의 이동 그 순간만큼은 완벽하게 안전해야 하죠. 이 카시트는 순성 이름값답게 모든 생산품마다 철저한 검증 과정을 거쳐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합니다. 안전한 원단만 엄선해 피부에 닿는 느낌도 부드럽고 안심할 수 있죠. 올바른 벨트 위치를 잡아주는 하이 시트 구조에 와이드한 좌석으로 아이가 오랜 시간 앉아도 편안합니다. 다리를 자연스럽게 받쳐주는 D자형 라운드 디자인은 마치 구름 위에서 쉬는 듯한 착석감을 주죠. ISOFIX 지원으로 장착도 간단하고 단단한 고정력까지 챙겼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보조용으로 쓰기에도 완벽하다, 가격 대비 성능 최고, 디자인도 예쁘고 안전하다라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이 점 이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 덕분에 차를 바꿔 탈 때도 부담 없고 커버는 탈부착이 쉬워 세탁도 간편합니다. 작지만 든든한 안전 파트너 순성 버디 부스터와 함께라면 매일의 이동이 한결 마음 놓이겠죠. 지금까지 Master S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구매 링크는 설명과 고정 댓글을 참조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